안녕하세요. 11살 건희일상입니다.
오늘은 브롤스타즈 한번 해볼게요. 바로 시작할게요.
제 친구는 틱이네요. 저 레온입니다.
아니야, 나 아직 멈췄어. 자, 안녕하세요. 이것저것 세상입니다. 나 준비 안 해.
네, 이제 시작합니다.
자, 아, 기울었어요.
아, 기울은 거 되게 불편합니다.
아이씨, 전설의 대박.
아, 저기 엘프리모 지금 스타파워인데요.
여기 좀 막아주세요.
아, 트롤이에요, 저.
모티스 좀 막아주세요, 레온.
저요? 저 불렀나요?
예. 예. 레온 좀 막아주세요.
모티스식. 모티스 자식이요? 아, 아깝. 저 녀석. 저 녀석 죽여!
막아야 돼요.
아, 진짜 쟤 되게 잘하네.
아,
아, 되게 못하네요, 저희.
6개나 떨어지네.
아, 저도 6개나 떨어졌어요. 토큰 더블로는 상자 좀 깠습니다.
한번 이거 갈게요.
또 토큰 더블로 떴어요.
예. 이것저것 세상 구독해주세요.
11살 건일상도 구독해주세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세요.
아, 배 또 기울었어요. 저기 제 천적 있습니다. 아! 조두.
아, 못 막았어요. 오케이.
저희가 지금 선물 훔쳐야 되는데.
선물은 옆에 가지도 못하고 있어요.
아, 다시 돌아갔어요.
이렇게 되면 곤란해지거든요.
아, 여기 팀 스타파워 한 명 있네요.
아, 이거 어떻게
아,
안 되는데. 아, 보고.
순간.
오케이. 아, 선물 확보됐네요.
제가 지금 이거 해가지고 가져갈게요.
네.
아.
자,
죽었죠?
일단 궁을 채워가지고 바로 달려갈게요.
응, 저기 배, 니타 있어요.
니타 쫓아내면 돼요.
살려주세요. 저 죽어요.
자, 뛰어갑니다.
아!
아,
과연 어떤 크로우가 이길 것인가? 아, 저희 크로우가 졌어요. 아!
빨리 가야 되는데.
졌어요.
아,
이거 일단 하지 마요. 브롤볼 한번 해보는 게 어떨까요?
네, 좋은 생각이에요. 또 6개 깎였어요.
말이 되나?
아, 토큰 더블로만 더럽게 많지야.
저는
이걸로 갈게요.
셸리는 자신 있어요.
바뀌었네요, 맵이 또.
비치볼 같아요, 비치볼.
아, 나 없는데요.
지금 제가 11살 건희 일상님의 폰으로 소리를 찍고 있으니 소리가 다를 수 있어요.
지금 누가 제 공 좀, 저 좀 골 좀 넣게 도와주십시오. 와, 진짜 잘한다.
진짜 잘하는데요? 근데 우리 팀 스타플레이예요, 스타파워.
프랭? 스타파워 있어요. 아주 좋죠.
셸리도 스타파워예요.
아, 근데 대체 궁을 어디다 쓰는 건가요? 궁을 어디다가 던지나요? 빨리 가야 돼요. 아, 4000 데미지.
다 죽었어요.
와, 다 죽었어요. 지금 막아야 돼요, 빨리.
저 궁 있어가지고 막을 수 있어요.
아니, 상대팀 볼이에요. 감사해요. 잘했어요. 자!
헐.
골 넣었습니다. 누가 제 공 좀 받아주십시오.
나한테.
아, 아.
자, 일단 조금 걷어냈고.
상대팀한테 볼 있어요.
괜찮아요. 오, 막았어요.
잘하네요, 상대팀.
이 정도는 셸리는 다 돼야 돼요. 셸리가 이런 게 좀 좋기 때문에 공격을 하면 안 되는데요.
으쌰.
일단은.
저기 궁 있습니다. 오, 이겼어.
자,
이걸 왜 패스? 피 좀 채우다가 할게요.
그렇게 할게요.
저도 궁은 있어요. 아, 이거 지금.
망원이 죽었고.
아! 아, 늘 수 있었는데. 아, 아깝다.
네.
우와!
오.
진짜 아깝게 막았습니다.
오케이.
이겼어요. 나이스. 오, G 방울님이 지금 스타 플레이어가.
주방울이도 잘하시더라고요.
일단은 그러면 이거.
네. 바운티.
네. 잠깐만요. 이거?
좋아요, 지금.
네. 좋습니다.
여기서는 어떤 캐릭이 유리한가요?
불이나 엘프리모 이런 게 조금 유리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레오는 여기서 별로 유리하지 않군요.
예레오는 왜 안 유리하냐면 은신이 조금 필요가 없는 맵인 거라고 저는 예상해요. 아니, 생각해요.
여기서 누군가 만날 수 있을까? 아! 겨우 잡았습니다.
저 궁 있어가지고 괜찮아요.
궁 또 채워졌네요.
오케이.
아, 쟤 되게 못하네요. 저가.
괜찮습니다.
저 맞을 뻔했어요, 지금.
됐습니다.
와, 되게 잘하네요, 조두님. 이거 조두님이 스타플레이 먹겠는데요?
아니, 못 먹어요.
지금 아니요, 뚱인데요님은 지금 다 주워먹고 있어요.
근데요.
아, 트롤.
질 것 같아요, 이거.
그러게요. 졌네요.
질 것 같아요. 8점 낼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어딨어요? 아,
죄송합니다.
괜찮아요.
필요 없는 은신은 그냥 써주고.
아, 이런 거 괜찮아요. 이런 걸로 썰 수 있는데.
아! 쟤 잡아야 된다. 아깝다.
아,
아, 세레머니로 지금 뭐 하는 건가요, 지금?
네. 한 번 더 가봅시다.
저 아주 캐릭터 좀 바꿀게요.
네.
불로.
불이 좀 괜찮더라고요, 약간.
아주 재밌겠군요. 다 같이 렛츠 브롤.
브롤!
오, 다 스타 파워가 있네요.
스타파워가, 오케이.
막 자꾸 죽었어요. 괜찮아요.
근데 3대2로 지고 있어요.
이런. 괜찮아요.
좋습니다. 네. 오, 브록이 잘하시네요.
여기 숨어있다 갈게요.
네.
아무도 아직까지는 없네요. 여기서 오늘, 아, 쉘리한테 죽었어요.
좋습니다.
아, 아깝습니다. 10인데 10이다. 아, 13. 아, 오, 16.
오, 16이에요.
지금 여기 지금 뭐라 써있는지 모르겠지만 아주 잘하시네요. 아파요.
일단 중국어라는 건 알아요.
<laughs> 근데 여기 스타 파워가 있으셔서 되게 멋지네요.
스타파워는 장비가 나온 거라서요.
아, 즉 제가 거의 다 깎았었어요. 아,
여기서 숨어서 사냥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맞았다.
이런 불도도 괜히 썼다. 으. 오, 잘하네요. 아, 전 지금 트롤인데. 아.
저도 트롤 하고 있어요.
<laughs> 같이 살아났습니다. 아, 지고 있어요. 또 지나요?
브록이 트롤이네요, 지금은.
또 지나요, 저희.
또 지면 안 될 텐데, 컨텐츠를 위해서.
아. 아. 지면 안 되는데. 지게 생겼다.
아니에요.
그쵸.
됐어요.
29개는 먹었는데.
다른 캐릭터로 바꿀게요. 아닌 것 같아요, 저는.
진짜 저희 너무 못하네요. 어떻게 상자만 계속 모이지?
그러면은, 제가 불을 따라다닐 테니까 이걸 모티스로 잡을게요.
알겠습니다.
이것도 모티스도 꽤 괜찮거든요.
예. 폼 엑스 더블. 오, 괜찮습니다, 이거.
그래서 따라다닐게요. 따라다녀야지 모티스도 공격을 할 수 있거든요. 됐어요. 이렇게.
아, 죽었어요, 근데.
저는 불을 탔어요. 같이 이렇게 가줘야지.
저기는, 아, 이쪽으로 할까요?
아, 치고 있어요, 지금 엄청. 잡았어요.
따라다닐게요.
예, 오세요. 아, 엠즈, 아. 궁극기가 사기인데. 아, 괜히 갔네요. 죽었습니다. 지금 20이에요. 아, 이렇게 가면 안 되는데.
일단 제가 브록을 쓰면 잡을 수 있거든요.
아, 진짜 저거. 튀자.
아,
아, 지금 왜 튀었죠?
진짜 이거 지금 진짜 잘한 거예요.
아,
근데 지금 궁금한 게 있는데 트로피가 몇이에요?
저요?
네.
2000 몇일걸요?
높을 줄 알았는데.
아, 제발. 아, 제발. 아, 제발 딱 한 명만 죽이자.
아,
아,
계속 있는 느낌은 뭐지?
다른 맵 할까요?
네. 이 판만 하고 저는 마치도록 할게요.
네. 이거 showdown이요?
아니, 반대 커넥션이요.
에?
돌아올게요, 이제.
Time to take care of the weeds.
예.
일단은 그럼 작전 한번 짜볼게요. 제 생각은 같이 다니는 게 조금 좋을 것 같아요.
예. 예. 둘 다 피가 많아가지고.
엄청 최강일 것 같아요.
저기 모티스! 와, 딸피에서 잡았어요.
아,
지금 되게 좋아요.
여기서 모티스도 꽤 많이 나오는 편이거든요.
아, 죽었어요. 왠지 모르게 그냥 궁을 써보고 싶어서 써봤습니다. 지금 우리 저희 되게 좋아요.
네.
아, 아깝습니다. 아, 되게 좋아요.
같이 다니래요.
아,
오! 살았어요, 방금. 폭탄이 우리를 도왔네요.
네, 아주 좋아요.
어!
아, 제발. 제발 죽지 않기를.
이 정도가 다 되니까.
아, 죽으면 안 되는데.
에이.
오케이, 좋아요.
일로와. 네, 구독 좀 부탁드립니다.
아, 38대 32예요.
아, 여유 있어요? 되게 많아요.
아주 명중률이 좋았어요, 지금. 찍어서 갔는데 아주 좋았어요.
400댐밖에 안 되네. 플러스.
Yes! 이겼습니다.
네.
제가 스타 플레이어네요.
오, 이거 첫 등이네요. 저는 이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안녕.